안녕하세요. 우리동네 빌라티비 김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빌라는 경기도 파주시 야당동에 위치한 신축빌라입니다. 행정구역은 파주지만 생활권은 일산 탄현지구와 더 가까운 현장이고요. 총 세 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분양 마무리 단계이고 이제 마지막 한 세대만이 남아 있습니다. 분양가는 이억 초중반이며 입주금은 천만 원도 가능한 빌라입니다. 이제 정말 야당동에 이억대 신축빌라는 없습니다. 마지막 이억대 분양이에요. 많은 문의 부탁드립니다. 그럼 빌라 내부 살펴보겠습니다. 실평수 스물다섯 평에 지하창고 다섯 평이며 기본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다용도실 두 개로 이루어져 있고 지하에 세대별 합법창고가 따로 있습니다. 현관으로 진입하면 바로 거실과 주방이 있고 그 옆으로 안방과 중간방이 자리해 있는 구조이며 안방에는 드레스룸과 안방 화장실이 있고 주방 옆과 또 다른 방 안쪽으로 다용도실 두 개가 위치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타입 구조 외에도 다른 타입도 있으니 현장에서 직접 확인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집 외에도 좋은 집 많이 있으니 편하게 문의주세요. 감사합니다.